요즘 날씨 많이 따뜻해졌죠? 봄철 환절기 건강관리 또 중요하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최근에 챙겨 먹기 시작한 게 있거든요. 여러분들 혹시 인산죽염이라고 아세요? 해독작용을 통해 노폐물을 제거해서 몸이 굉장히 가벼워지고 피로회복에 많이 도움이 돼요. 염증 완화와 면역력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인산죽염 식물성 MSM인데 인산죽염에 관절연골 재생까지 도와주는 100% 식물성 MSM 성분까지 들어있는 건강기능식품이에요. 또 비타민 D도 같이 들어있어서 골다공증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. 다음 달이면은 이제 가정의 달인데 부모님이나 친인척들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예. 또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김부각 또 같이 드린다고 하니까요. 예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침에 지금 확인해야 될 게 가장 중요한 게 누수 확인을 좀 해야 돼요. 그래서 비트실을 내려가야 되는데 어제 그 밑에 상가랑 다 젖고, 근데 지금은 아마 뭐 괜찮을 거예요. 이제 어느 정도 일단 비상 조치를 해놔서. 바닥에 아직 물기가 조금 있긴 있는데, 여기도 없고. 네, 다행히 물은 더 안 떨어지네.
그래서 요즘엔 나이도 들어가고 뭐 이런 일을 하면서 그냥 쪼그려 와가지고 일할 때 굉장히 무릎, 손목, 관절 같은 데가 좀 불편했는데 이거 인산죽염 식물성 MSM을 한 달 정도 먹으니까 많이 호전됐어요. 그래서 일하기도 좀 편하고, 예, 성분이 좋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좀 미리 미리 좀 꾸준히 챙겨 먹으려고요. 퇴근하고 국밥집에서 소주 한 잔 땡깁니다. 오늘 같은 날. 아, 지금은요, 아는 형님하고 같이, 이 형님들 어제 또 술을 좀 드셔가지고 해장국에 소주 한 잔 먹으러 갑니다. 같이.
안녕하세요.
예.
반갑습니다.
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식사 돼요? 네. 안주 나오기 전에 일잔 하시죠.
이렇게 이렇게 한 잔. 아이,
아유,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,
진짜로. 네.
자, 박수로.
네. 네. 반갑습니다. 와.
아이,
형님도 그 일 끝나시면 거의 약주 좀 하시죠? 솔직히 그게 낙이니까 우리들은.
뭐 그거 빼고는 할 게 없어.
뭐 간단히라도 뭐 치킨에 뭐 소주 한 병이라도 뭐가 또 하루 일과 마무리 되잖아요.
그지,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제 한 잔씩 하고.
네. 제가 가야지. 아유, 이건 뭐 하루 가고 하루 쉬니까 뭐 어떻게 뭘 못 하겠더라고. 어딜 놀러 가도 이랑 당일치기로 뭐 급하게 갔다 와야 되고 그러니까.
예.
아, 맛있게 드십시오.
어.
잠깐만요. 이거 제가 해드릴게요.
그냥 찍어 먹으라고?
네, 여기.
아, 또 여기서 끝나면은
그래도 계속 작업이 잡혀 있네요. 쭉쭉. 일은 계속 있네.
그 1년 내내 잡혀 있거든. 그 어떤 사람들은 오늘 일요일이잖아. 웬만하면 쉬려고 하는데 또 어디 가서 또 알바 뛰려고.
와, 이거 몸 상하는데?
어? 그러니까
하긴 또 벌 때 벌어야 돼, 또.
애들 뭐 대학교 보내야지. 뭐 이제 들어가는 돈이 이것저것 가정적으로 맞나 봐. 쓸데없는 짓거리 안 하고 그러면은 먹고 사는데 지장도 없어.
맞아요. 이 정도면 살만한 나라지 뭐.
좋은 나라지.
지금 다른 데 다 지금 뭐 전쟁 나고 있는데. 아, 오랜만에 해장술 좋다. 아, 형님 또 국밥 좋아하시잖아요, 국밥.
어, 그지? 난 이런 거 좋아하지.
이런 애가 있어. 나하고 친한 이제 제일 동생인데 인천에 아파트가 두 채에다가 상가도 있고.
근데 왜 하지?
나오면 재밌대. 일단은 나가면 아침 주지, 점심 주지, 어? 그리고 사람 구경하지, 어? 또 사람들한테 부딪히지. 그게 일상인데 그게 낙이래, 낙. 걔하고 안 친한 애들이 그러는 거야, 이제. 이렇게 저거 진짜, 어? 돈 저렇게 많은데, 어? 저 거짓말 아니야. 그래서 얘가 형님들한테 피해주고 그런 건 없잖아. 왜 이렇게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한쪽으로 몰아가려고 하지 말라고.
이게 원래 그게 그 심리예요.
어.
그 남 돈 많은 거 싫어하고 잘 되는 거 싫어하는 그런, 예, 그런 거 뭔지 아시잖아요.
그러니까. 자기네들 배 아파서 그런가 봐.
배 아파서 그런 거예요, 결국은.
그러니까 얘가 정직하게 사는데
근데 아무리 정직해도 남 잘 되는 거 싫어하더라고, 사람들.
사촌을 땅을 사면 또 이제 그런 말 있잖아.
네. 어.
한 달에 30일 전부 다 일을 해도 되는데 안 하려고 하더라고, 사람들이.
아유, 힘들죠, 형님. 저도 일 나가면 재밌어요. 뭐 하든 안 하든 어쨌든 사람들도 보고.
내가 한 대 줄게.
예. 아, 맛있다, 소주.
아, 아침에 야.
예. 아, 좋다. 아우.
아, 나는 서울 너무 답답해가지고.
아.
하나 좋은 건 이렇게 맛집은 많지.
그럼요. 그거는 훌륭해, 진짜. 전국의 모든 능력자들은 다 올라왔을 거야, 아마. 저 서울은 어딜 가도 다 먹자골이고 맛집이고 또 오히려 싼 데는 지방보다 더 싼 데도 있어요.
그럼.
난 서울이라고 해서 다 비싼 줄만 아는데 물론 아니, 안 그래.
아, 아니야.
아, 아우, 좋네요, 형님.
아,
어제 한 병 더 하실까요?
뭐 알아서 해. 이거 하나만 더 줘.
제가 이거 시작한 게 뭐냐면 그때는 혼자였거든요. 되게 외롭잖아요. 대화할 사람도 없고. 그래서 이걸 하면 이제 댓글도 달리고 해서 그게 좋았는데 그래서 시작한 건데 여기까지 온 거죠.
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를 많이 보거든.
네.
여행 가는 거
저도 원래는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그걸 한번 해볼까 했어요. 결혼하니까 이제 그게 안 되는데.
돈을 떠나가지고 내가 볼 땐 그게 중요한 것 같아. 자기가 즐길 수 있는 거. 그래서 항상 돈을 먼저 생각하지 말래.
네.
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고 또 즐길 수 있는 거 그러다 보면 그게 자연적으로 따라온대.
저도 그랬어요. 처음에 진짜 취미로 했는데 이게 구독자가 늘고 뭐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해서 뭐 한 4, 4년, 5년 했는데.
많이 했네?
네, 했죠. 아, 좋다. 형님하고 이게 모닝술 딱 때리니까 또 이게 각 나오네요, 각 나와. <laughs>
좋잖아.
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. 이게 뭐 국밥 하나에 아니면 치킨 한 마리 옛날 통닭이나 아니면 뭐 삼겹살 뭐 조금 꺼서 입이 싸가지고. 저는 이게 또 좋은 음식점 가면은 아, 뭐 고를 때도 막 뭔지 모르니까 맨날 야, 네가 골라. 막 물어봤다. 네가 골라주고. 맨날 삼겹살 아니면 뭐 치킨 국밥이니. 저기 사장님, 혹시 여기 국물 조금만 더 주실 수 있어요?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이제 술 먹을 때 가장 맛있을 때가 저는 모닝술이에요.
끝나고 야, 캔맥주 하나 딱 먹는 거야.
아, 깔끔하게.
째까는 거 있잖아.
아, 근데 형님 보면 맨날 그 저기 저 직원분들하고 되게 좀 크게 먹으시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니까.
<laughs>
그게
그 일주일에 몇 번 그렇게 드세요?
일주일에 한 5번?
아, 그러면 다음날 안 힘드세요?
진짜야, 진짜. 어? 그다지 뭐 그건 없어.
저는 먹어봐야 항상 그래요. 소주 한 병에 캔맥주 하나가 최고예요, 그게. 그거 넘어가면 불편해, 다음날.
아니, 그럼
그래서 딱 거기까지.
뭐라고 하면 안 하면 재밌을 것 같아.
근데 그게 있어요, 형님. 악플이라는 게 없을 수 없거든요, 악플.
그러지.
아무리 형님이 좋은 영상만 올리고 착한 영상 올려도 그걸 삐뚤어지게 보는 친구들이 그러면 아우.
여기 손지 두 쪽 넣었대요, 이모가.
아우, 아유, 감사합니다. 너무, 아유, 국물만 주셔도 되는데. <laughs> 잘 먹을게요. 네.
다 건져 드셔.
네, 다 먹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야, 이 재탕 맛있네요, 형님. 이 재탕.
응?
네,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자, 오늘 형님하고 좀 맛있게 또 모닝술 한번 조져봤습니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, 아닙니다.
예. 제가 항상 맨날 얻어 먹었는데 <laughs> 싼 거는 제가 사고 <laughs> 비싼 거 형님이 맨날 사세요. 그래서 싼 거만이라도 제가 좀 살라고.
아,
네, 여러분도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앞으로 아마 형님은 또 자주 나올 것 같기도 해요. 예.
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이렇게 해야지.
<laughs> 아, 이게.
<laughs>